자, 팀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Let's do it! 안녕하세요, 디그니티입니다.
자, 우리 손 인사할까요? 손 인사. 자, 시선 맞춰서 오른쪽이요. 자, 시선 맞춰서 왼쪽. 자, 정면 보고 하트 할까요? 하트. 자, 볼하트 부탁드려요. 볼하트. 자, 우리 볼코 갈까요? 볼코. 자, 우리 섹시한 포즈 하나 할까요? 섹시한 포즈. 자, 우리 귀여운 포즈도 하나 합시다. 귀여운 포즈. 네, 감사합니다.